대표님 오시면 오늘 꼭 여쭤보고 싶었던 하나가 민정수석 문제입니다. 본인이 민정수석을 하셨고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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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윤 대통령은 취임한 다음에 민정수석실을 없앴다가 2년 만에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하나 미리 여쭤볼 게 김대중 정권 시절에도 2년 동안 없앴다가 만들지 않았느냐.
네, 네.
해보니까 필요하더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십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폐지했을 때는 상황이 전혀 다르다고 봅니다.
예. 예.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민정수석실을 왜 폐지했는가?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예.
첫째는 민정수석실이 해야 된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대통령 및 영부인 그리고 그 가족들에 대한 그 감시입니다.
예.
그거는 뭐 우리가 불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합법적으로 항상 방문하고 온갖 것을 다 점검하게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대통령, 영부인, 그다음에 가족들이 민정수석을 매우 불편해하세요, 사실은요.
예.
근데 그걸 하기 싫었겠죠. 특히 김건희 여사와 직접 관련된 문제를 김건희 여사 당신께서도 싫어했겠죠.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민정수석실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검찰에 대한 통제입니다.
네.
검찰 인사권에 대해서 저희 인사검증권이 있기 때문에 검찰총장님이 그 인사 관련 안을 가져온다고 하더라도 검증을 통해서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두 가지가 모두 싫었기 때문에 다 폐지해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럼 폐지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느냐. 당장 김건희 여사, 김건희 리스크가 2년간 계속되고 해결되지 않는 거죠.
예.
근데 지금 민정수석실을 법률수석실이라는 이름으로 부활한다고 하는데 그 법률수석실 안에 친인척 관리 기능은 주지 않겠다고 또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저쪽에서 얘기 나온 건가요? 아니면 수석님이 어떤 예.
아닙니다. 그 대통령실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여전히 법률수석실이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름을 바꾸려는 걸 수도 있겠군요. 예, 민정수석이란 이름을.
예. 원래 민정수석실에는 반드시 영부인 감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기능을 주지 않겠다고 그래서 아, 이건 그대로네 싶고, 두 번째 문제, 이제 검찰에 대한 통제를 해야겠구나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왜냐하면 현재 검찰 내 분위기가 이대로 가다가는 검찰 조직이 망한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건 김건희 여사 건이든 간에 나오는 대로 수사해야지, 안 그러면 이거 검찰 조직 전체가 망신이고 검찰로부터 수사권 진짜 박탈되겠구나, 이런 분위기가 생겼거든요.
예.
그래서 법률수석실이란 이름으로 검찰에 대한 통제를 더 하려고 한다고 보입니다.
예. 대표님은 민정수석을 지내셨고 또 어떤 전공도 그쪽이시고 해가지고 검찰 내부의 어떤 내부 소식이 좀 들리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분위기나 이런 게?
네, 뭐 실제 제가 실명은 밝힐 수 없습니다만은 당연히 제 아는 사람들이 지인들, 선후배, 뭐 심지어 제자까지 검찰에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그리고 내부 상황은 저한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 좀 술렁이나요?
<laughs>
딱 느끼시기에 뭐 구체적인 말씀을 여쭤보는 게 아니고 검찰의 어떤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기에.
검찰 조직이 워낙 큰데 보통의 평범한 검사분 같은 경우 묵묵히 지켜보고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고위 검사들, 최고위 검사들은 아주 갈등 상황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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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석열 정권과 어떤 관계를 설정할 것인가.
예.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이런 분들에 대한 수사를 개시할 거냐, 아니면 그대로 묵인하면서 높은 자리로 갈 거냐.
예. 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어떤 검찰의 움직임과는 상관없이 특검은 진행돼야 된다는 입장이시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왜냐하면 특검의 성격이란 게 뭐냐면 검찰에게 맡겨뒀는데 검찰이 안 할 경우에 특별검사를 발동하는 거 아닙니까? 검찰이 수사를 하면 특별검사를 할 필요가 없죠.
예.
지금이라도 서울중앙지검에서 지금 특검법의 대상이 되는 각종 범죄 비리 혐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수사를 한다면, 예를 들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소환장을 발부해야죠.
예. 예.
그리고 불러서 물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그걸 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는 신용만 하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특검은 가야 되는 거.
하는 신용을 한다면 신용을 하고 그 결과를 한번 봐야겠죠.
예.
어떤 처분을 내리는지.
예.
근데 지금 현재 검찰이 정말 정말 부끄러워해야 되는 것이 수사에 신용도 하지 않는 거죠. 이 정도 사건이면 당연히 소환하고 압수수색은 하기 전에 소환 압수수색 기본인데 그걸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금 2년 3년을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예. 2년 3년 이렇게 버티다가 제가 여쭤보는 거는 지금 이제 특검이 급해지면 지금 신용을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특검 또 미루자는 주장이 어떤 기세를 얻을 것이고.
이제 검찰 내에서 정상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은 특검을 막아야 된다.
예. 예.
따라서 김건희 여사를 소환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예.
근데 검찰 내에서 최고위층 중에서 의사결정권자 같은 경우는 결사적으로 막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예.
그러니까 내부에 긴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총선을 통해 드러난 민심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겠다고 밝힌 윤석열 대통령은 소통과 경청을 강조했습니다.
더 낮은 자세와 유연한 태도로 보다 많이 소통하고 저부터 민심을 경청하겠습니다.
대통령실 일부 개편을 추진하는 배경도 이에 맞춰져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가칭 법률수석 비서관실을 신설해 기존 비서실장 아래 있던 공직기강과 법률비서관실을 옮겨오고 민심 동향 파악을 이유로 민정비서관을 새로 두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과거 정권에서 민정수석은 사실상 청와대 직속 감찰 조직의 장 역할을 해왔습니다. 윤 대통령 역시 사정기관 장악에서 손을 떼 제왕적 대통령 폐해를 청산하겠다며 취임과 함께 민정수석을 폐지했습니다.
어떠한 사정과 수사에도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는 뜻에서 민정수석실을 폐지하겠다는 말씀을.
야당은 민정비서관이란 이름으로 사실상 민정수석실의 기능 부활을 추진해 대통령의 검찰 장악력을 높이려는 시도라고 지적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떠나고 총선 이후 사정기관이 흔들릴 것 같으니 대통령이 검찰 등 다시 직접 컨트롤하겠다는 뜻입니까?
채상병 특검과 김건희 여사 특검 등 앞으로 휘몰아칠 사법 이슈에 대비한 사전 포석이라는 의심도 있습니다.
각종 특검법과 대통령 탄핵 움직임 등 대통령 내외의 당면한 사법적 이슈에 대해 효과적으로 대응할, 즉 대통령 방탄을 지휘하기 위한.
실제로 대통령실 안에서도 임기 후반 권력 누수 방지 차원에서 공무원 기강을 강화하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 재판 역시 더욱 챙겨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사정 기능을 부활하는 게 아니라고 해명하고 있지만 정권 초기 국민과의 소통을 이유로 역할을 강화했던 시민사회 수석실 기능은 오히려 축소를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선 참패로 압박에 놓인 대통령실이 퇴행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